안녕하세요. MJ와 함께 떠보는 손뜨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귀여운 인형 머리가 달려있는 무릎 담요를 함께 떠볼 거예요. 저희 아이들도 무척 좋아하지만 주위의 꼬마 친구들 선물용으로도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떠볼게요. 그럼 토끼 인형 담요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담요를 뜨실 때 인형과 같은 색으로 담요를 시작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인형과 다른 색으로 담요를 시작했더니 이렇게 인형을 달았을 때 실이 보였어요. 인형 머리색과 같은 색으로 담요를 시작해 주시면 나중에 이렇게 인형 머리를 달았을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담요를 함께 떠볼게요. 사각 모티브로 담요를 함께 떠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길긴뜨기 3코 그리고 사슬코 2코로 이렇게 각 네 기둥을 만들어서 사각 모티브를 떠볼 거예요. 먼저 첫 단 인형과 같은 색으로 매직링을 함께 잡아 볼게요. 실을 걸쳐 주시고 매직링을 잡아주세요. 매직링을 잡아주셨으면 기둥 사슬코 3코를 올려주세요. 사슬코 하나, 둘, 셋. 기둥 사슬코 3코를 올려주셨으면 한길긴뜨기 2코, 한길긴뜨기 바늘에 실을 감고 매직링 안으로 바늘을 넣으셔서 2코씩 빼주세요. 이 상태에서 사슬 2코를 해주시고 다시 또 한길긴뜨기 3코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3코를 해주셨으면 다시 또 사슬코 2코, 다시 한길긴뜨기 3코.
사슬 두 코, 마지막 한길긴뜨기 세 코, 다시 사슬코 두 코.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코씩 떠서 네 기둥을 만들어 주셨으면 마지막 사슬 두 코를 해주시고 처음 사슬뜨기 세 코로 만든 첫 기둥에 바늘을 넣으셔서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는 그냥 쭉 빼주시면 돼요. 빼뜨기 해주시고 뒤에 매직링 짧은 실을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내 기둥에 사각 모티브가 만들어졌어요. 이 상태에서 이제 두 번째 단 함께 시작해 볼 건데요. 두 번째 단도 역시 첫 코는 사슬뜨기 세 코로 기둥을 올려주세요. 사슬뜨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이제 각 코에 기둥 위에, 여기 보이시면 기둥 위에 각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넣어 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여기 옆 코에 한길긴뜨기를 한 코 해주시고 다시 또 여기 옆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를 해주세요. 보시면 여기 우리 매직링 안에 만들었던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세 코가 있잖아요. 그 위에도 한길긴뜨기 세 코를, 그 위 코에 한길긴뜨기 세 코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각 모서리 부분, 이 모서리 부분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중간에 사슬코 두 코, 다시 또 한길긴뜨기 두 코로 모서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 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하나, 한길긴뜨기를 이 모서리 안으로 바늘을 넣으셔서 해주세요. 둘, 사슬 두 코, 다시 또 한길긴뜨기를 모서리 안에 넣어서, 그러면 두 번째 단 첫 번째 모서리가 만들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시고 각 모서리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두 코를 넣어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한번 떠보겠습니다. 각 코에, 여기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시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한길긴뜨기 2개, 모서리 안으로 바늘을 넣으셔서 2개, 사슬 2개, 다시 또 한길긴뜨기 2개를 같은 모서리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이 끝나셨으면 다시 또 한길긴뜨기 한 부분 윗코에다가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세요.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셨으면 다시 또 모서리 안에 한길긴뜨기 2코, 사슬 2코, 다시 또 한길긴뜨기 2코를 모서리 안에 넣어주세요. 다시 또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세요. 모서리 부분이 또 나왔죠? 모서리 안에 한길긴뜨기 2코, 사슬 2코, 다시 또 이 상태에서 한길긴뜨기 2코를 모서리 안에 넣어주세요. 두 번째 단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상태에서 다른 색으로 한번 실 체인지를 해 볼게요. 여기 첫 번째 기둥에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바꿔 볼게요. 이렇게 바꿔진 실로 빼뜨기 마무리 해 주시고요. 다시 세 번째 단 시작해 볼게요. 제가 전 영상 전에 함께 떴던 해바라기 영상에서 여기 뒤에 실, 여기 매직링 실도 그렇고 뒤에 실을 여기 뒷면에 붙여서 덧대서 함께 뜨는 법 보여드렸거든요. 요번에도 그런 식으로 덧대서 세 번째 단 한번 떠볼게요. 먼저 기둥 사슬코 3코 올려주시고 실을 감으셔서 이번에는 색이 다른 색이라 더 잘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실이 걸려 있는 코, 실이 걸려 있는 코, 다음 코, 여기 옆 코에다가 뜰 거예요. 사슬뜨기 세 코로 기둥코를 떠주셨으면은 여기 옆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한 코, 다시 옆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한 코, 요렇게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세요. 여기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떠주셨으면은 여기 모서리 부분이 나와요. 여기 모서리 부분에서는 다시 또 한길긴뜨기 두 코, 모서리 안으로 한길긴뜨기 두 코를 떠주시고 사슬 두 코, 다시 또 한길긴뜨기 두 코를 모서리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두 코를 이 모서리 안에 넣었어요. 그러면 다시 또 한길긴뜨기를 여기 이 옆부분을 당기셔야지 여기 코가 보여요. 여기 옆 코에 다시 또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 볼게요. 둘, 여기 기둥 위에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세요. 기둥 위에 이렇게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셨으면 다시 또 여기 모서리 안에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다시 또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를 한 코씩 넣어주시는데요. 각 모서리에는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두 코를 넣어주시면 돼요. 마지막 모서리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다시 또 모서리 안에 한길긴뜨기 두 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기둥 위 코에 다시 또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세요. 이렇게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되는데요. 이런 방법으로 쭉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담요를 코를 늘려가면서 떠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각 면의 코수가 같아야 돼요. 각 기둥 위에 코 안에다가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시고, 모서리 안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 코수를 쉬어보시고 혹시라도 빼먹었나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여기 네 면이 같은 코스로 쭉 올라가 주시면 돼요. 여기 첫 기둥코 위에 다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네 번째 단도 한번 같이 떠볼게요. 위코에 사슬뜨기 기둥 3개 올려주시고, 여기 이 기둥에 바늘이 실이 걸려 있죠? 그러면은 여기 옆 기둥으로 옮기셔서 한길긴뜨기 한 코, 이렇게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기둥 위에 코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는 또 이제 코가 우리 모서리 만들었을 때 코가 늘어났기 때문에 여기 옆 코 위에도 기둥 위 코에다가 긴뜨기 한 코 넣어주시고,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를 반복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네 번째 단도 떠봤어요. 네 번째 단에서도 저는 실을 한번 또 바꿔볼게요. 실 체인지 안 하시고 계속 같은 색으로 뜨셔도 예뻐요. 근데 그냥 계속 뜨셔도 되시고 아니면 저처럼 중간중간 색을 바꿔가면서 뜨셔도 됩니다. 핑크색으로 실을 바꿔주시고 기둥사슬코 3코 올려주시고 여기 옆 코에 또 한길긴뜨기 한 코, 여기 기둥, 각 기둥 위에 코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다시 또 옆 코에 한길긴뜨기, 기둥 위 코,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모서리에 만들어 주셨으면 다시 또 여기 한길긴뜨기 한 옆 위 코에 또 한길긴뜨기. 요런 방법으로 계속 쭉 떠주세요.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쭉 떠주시면 돼요. 각 모서리는 똑같이 한길긴뜨기 두 코, 사슬 두 코, 한길긴뜨기 두 코를 해주시고 각 네 면에 기둥의 위코에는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한번 떠보겠습니다.
저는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 10단까지만 떠서 마무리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저와 함께 뜨시는 분들은 여기 무릎 담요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무릎이 덮여질 정도로 원하시는 사이즈로 계속 코를 늘려가면서 같은 방법으로 담요를 떠주시면 돼요. 이렇게 모서리는 같은 방법으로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다시 또 한길긴뜨기 2개, 그리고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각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씩 다 넣어주시고 마무리 시작했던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첫 코에 빼뜨기로 마무리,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신 다음에 이제 요 고리에다가 이 실을, 요 고리에 실을 넣어 주세요. 그리고 쭉 잡아 당겨 주셔서 매듭을 져 주시고, 그러면 요 상태로 담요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 나머지 실을 정리를 할 건데요. 여기 보이시면 요런 바늘이 있어요. 돗바늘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인형 머리를 다룰 때도 사용을 할 거고, 우리가 나중에 또 요런 모티브들을 이용해서 쿠션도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돗바늘은 하나씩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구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머지 실은 처음에 뜰 때 요런 실들을 같이 덧대서 뜨면은 마무리가 되면서 코를 뜰 수 있는데, 그게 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실을 따로 마무리를 하셔도 돼요. 그 실을 따로 마무리 하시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제가 요거를 마무리하지 않고 떠봤거든요. 이렇게 짜투리 실이 남는 거는 코바늘에 실을 넣으셔서 여기 사이사이에 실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실을 넣어서 쭉 빼주세요. 그리고 요 실을 요 실을 다시 또 반대쪽으로 한 번 더 다음 요 코에 실이 들어가 있는 코 다음 코에다가 바늘을 넣으셔서 반대쪽으로 다른 쪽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셔 갖고 실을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나머지 실 짜투리 실들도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해 주시고, 여기 마지막 매듭진 실도 바늘에 넣으셔서 여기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에 구멍 사이사이에 돗바늘을 넣으셔서 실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돗바늘에 실을 넣으셔서 마무리해 주시고, 또 반대쪽 코에다가도 이렇게 돗바늘을 사용을 해서 실 정리를 해봤어요. 이 상태에서 실을 잘라주시면 이렇게 담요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저는 실 매치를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저와 함께 뜨시는 분들은 한 가지 색으로 뜨셔도 되시고 원하시는 색깔로 매치를 하셔서 또 원하시는 사이즈로 뜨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귀여운 토끼 머리를 함께 떠볼게요. 감사합니다.